어, 새학기가 되어서 우리 친구들 좀 피곤한 모습도 보이고 또 적응하느라 또 아픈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아, 우리 친구들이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것을 다 기쁨으로 또 감사로 이겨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책거리 해야 돼요. 오늘 책이 이제 끝나는 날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책이 이제 시작되는데 어, 뭐 연결해서 신약 성경을 계속 진행하긴 하지만 어, 또 이렇게 책을 한권 마무리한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고 또 어, 감사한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인물은 바로바로 삭개오입니다. 혹시 삭개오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삭개오? 어, 부끄러워서 못 듣는 거야? 아, 부끄러운 거 아니야. 어, 다 들어봤나 봐요. 우리 삭개오는 어, 성경에 딱 여기만 나와요. 누가복음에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선생님도 어렸을 때부터 이 삭개오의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고 기억하고 있고 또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되었는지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주인공은 사마리아 여인이었는데요. 그 여인이 정말 죽지 못해 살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변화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아가 주셨고 우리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변화가 일어났는데 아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변화를 우리 기억하고 또 그것을 묵상하고 우리 삶 가운데도 삭개오와 같은 그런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소망하면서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지도를 잠깐 보여줄 텐데요. 지난주와 비슷한 지역입니다. 이번에는 어, 보이나요? 우리 지난주에는 예루살렘 위에 사마리아 그 지역이었고 오늘은 예루살렘 가운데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고 바로 옆에 여리고, 여리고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에 어, 가시려고 할 때 여리고를 지나가게 되었어요. 여리고 지역상 특징을 보면 여리고는 날씨가 따뜻하고 또 물도 풍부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곳에는 좀 어, 부자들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하고요. 세관이 있었던 지역이라 합니다. 여기는 우리 지금 말로 하면 세무소라고 말하고 또 세리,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리고는 어, 지역적으로도 가, 좋은 곳이었지만 또 이렇게 어, 꼭 요충지라고 해요. 예루살렘을 지날 때도 또 어, 이, 이전을 할 때도 어디를 갈 때도 항상 여리고를 통과해서 어, 지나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면서 당연히 세금을 내고 살아요. 우리가 먹고 자고 쓰고 여기 살고 있는 모든 것들에 다 세금이 붙어서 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가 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세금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뭐가 잘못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오늘 주인공 삭개오는 조금 지금의 우리가 세금을 내는 것과는 조금 다른 형태로 세금을 받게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유대인들은 그 세리를, 그 삭개오를 죄인하고 똑같이 취급하고 사람같이 여기지 않고 사마리아 여인처럼 똑같이 어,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사는 지역, 살기 좋은 동네에 살고 있던 그 세리, 그 삭개오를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만나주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만나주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 삭개오를 한번 살펴볼게요. 삭개오. 선생님이 어, 인터넷을 이렇게 뒤졌어요. 이렇게 삭개오 어, 이렇게 그림을 찾는데 이 그림이 제일 성경하고 비슷한 그림 같아서 선생님이 뽑아놨는데 어, 키가 작고 어, 부자니까 옷도 뭐 잘 입었을 것 같고 어, 삭개오는 그 세리들, 세리들 중에 우두머리 세리장이었어요. 감독이라고 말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세무서장, 뭐 소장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어, 당연히 어, 다른 사람의 돈을 이렇게 갈취했기 때문에 부자로 잘 살았고요. 또 아까도 말했지만 어, 이 세리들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직업이 아니었어요. 부자로 살긴 했지만 돈이 많긴 했지만 이들은 다른 사람들이 다 어, 인정하지 않는, 그리고 죄인으로 취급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돈은 많지만 멸시받는 직업. 돈은 많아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멸시받는 직업이 바로 이 세리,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키가 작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어, 보통 이 시대의 사람들의 남자, 성인 남성들의 키가 그렇게 크진 않았대요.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 어, 아주 큰 사람은 뭐 백육십, 아, 칠십까지 갔겠지만 보통은 다 백육십 정도의 키를 갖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 삭개오는 키가 작다라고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학자, 학자들이 아, 그러면 백오십 센티미터 이하일 것이다. 어, 우리 지금 백오십, 나 키가 백오십이에요 하는 친구 있어요? 백사십구, 백오십오, 요 정도. 다 큰 성인인데, 어른인데, 어, 지금 요 정도의 우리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의 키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너무 신기한 건 이렇게, 어, 죄인들과 같이 부류로 삼았고 또 돈은 많으나 멸시받는 직업을 갖고 있던 이 삭개오의 이름의 뜻이 참 신기해요. 이름의 뜻이 뭐예요? 의로운 자, 순수, 순수한 사람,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름과는 얼- 걸맞지 않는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지금 이름의 뜻이 있을 텐데 어, 엄마 아빠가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는 또 이름 짓는 곳에서 어, 아주 특별하게 아주 좋은 이름들을 다 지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이름대로 살려고 살라고 이렇게 부모님들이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되게 되게 고민 고민 고민, 어떻게 이름을 지을까, 어떻게 이름을 짓는 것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한답니다. 삭개오의 부모님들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삭개오라고 의롭게 살아라, 순수하게 살아라, 어 그렇게 살아라 라고 이름을 지어줬는데 삭개오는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의로운 자로 또 순수한 영혼으로 살지 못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 왕따 왕따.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전에 한번 선생님이 물어봤더니 어, 너네 학교에 그런 어, 외롭고 또 왕따 당한 친구들이 없니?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더니 어 근데요 선생님, 그 친구들이 좀 왕따 당할 짓을 좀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왕따 당할 짓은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선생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삭개오처럼 이렇게 안 좋은 일을 행한, 행한 건가? 그런 생각들도 해보겠습니다. 삭개오는 어, 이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돈을 걷어가지고 로마의 제국에 돈을 바치는 일을 했단 말이야. 그 일을 이 삭개오와 세리들이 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 로마에 바치는 돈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어요. 만약에 백만 원이다. 그럼 백만 원을 이렇게 다 걷어가지고 그 백만 원을 로마 제국에 딱 바치면 돼. 그런데 이 세리들이 왜 나쁘냐면 그 백만 원 이외에 자기들이 더 부풀려서 돈을 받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그것을 알고 있었어. 정말 나쁜 놈들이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왜? 그들이 로마 제국의 그, 어, 그 세금을 바쳐야 된다는 명목으로 돈을 걷기 때문에 이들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통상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세리나 세리장들을 너무너무 싫어하고 인간 이하의 취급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남의 돈을, 내 돈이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삭개오는 남의 돈을 갈취해서 남의 돈을 더 부풀려 받아서 부자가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무리 부자라도 사람들이 야 좋겠다, 정말 부럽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삭개오는 외로운 삶을 살았어요.
사마리아 여인과 비슷합니다. 외롭고 혼자 맨날 돈은 많아서 맨날 똥똥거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집에서 살았겠지만 외로워. 친구가 없어. 만나는 사람이 없어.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는 거지. 얼마나 외로웠겠어. 그런데 그때 소문이 들려옵니다. 무슨 소문이 들려오냐면 바로 이웃 어, 동네에 어, 나사로가 죽었었는데 나사로를 살리셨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예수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여리고 우리 동네를 지나간다더라 라는 소문이 들린 거야. 죽은 사람을 살렸다고? 그 전에도 여러 가지 이적과 표적을 계속 보이셨던 그 예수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우리 동네 여리고를 지나가게 된대. 오, 세리장인 이 삭개오도 너무너무 궁금했어. 나도 그 예수님을 한번 만나고 싶다. 나도 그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듣고 싶어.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야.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천 명, 이천 명 막 와글와글 와글와글 몰려 있었어. 우리 어, 연예인들이 나오면 막 사람들이 몰려가듯이 그렇게 됐나 봐요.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길에 여리고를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바글 바글바글 막 몰려든 거야. 예수님, 저희 아이가 아파요. 예수님, 저에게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 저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한번 보려고, 예수님을 한번 보려고, 그리고 이적과 표적을 경험하고 싶어서 계속 계속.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호기심으로. 삭개오는 그 사람이 누굴까 정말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어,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삭개오의 마음 상태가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예수님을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내용을 살펴보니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 막 달려가서 찾아보니까 삭개오 키가 너무 작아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던 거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난 정말 예수님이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생각하다가 아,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실 것 같아. 그러면 나는 저 앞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막 앞으로 달려갔더니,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모습을 보니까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어. 그래서 어디로 올라가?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나무 위로 올라가요. 그런데 이 나무가 예전 성경에는 뽕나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돌무화과 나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뽕나무와 돌무화과 나무는 완전 다른 나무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무화과 나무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비슷한 나무를 찾다가 그게 뽕나무랑 비슷하다라고 해서 뽕나무라고 기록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돌무화과 나무는요, 나뭇잎이 풍성해서 또 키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올라갈 수 있었던 거고, 또 거기에 삭개오가 이렇게 숨어서, 왜? 사람들이 또 손가락질 할까봐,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사람들이 저리 가라고 욕할까봐 몰래 숨어서 예수님을 지켜봅니다.
예수님 오시네. 와, 저렇게 생기셨구나. 예수님 정말 와, 나 만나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마음으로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을 거야. 그런데 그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예수님께서 나무 위에 매달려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예수님은 처음부터 삭개오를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지난주에도 사마리아 여인이 그 여인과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만났던 것처럼 오늘도 삭개오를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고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만나게 됩니다. 이걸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 말씀에 기록돼 있어요. 예수님이 이 남자를 불러요. 이 남자 이름이 삭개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서 묵어야 되겠다 라고 말씀하세요. 삭개오란 이름 한 번도 삭, 내가 삭개오예요, 제가 삭개오입니다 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가 누군지 너무 잘 아시고 그가 나를 보고 싶어서 그 나무에 올라가서 숨어 있다는 것 자체도 알고 계셨다는 것이요. 이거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거죠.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라. 나 내 이름을 불렀어. 내 이름. 어? 내가 정말 존경하는 어, 사람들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 내 이름을 불러준다면 얼마나 기쁘겠어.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런데 삭개오야, 내가 정말 보고 싶었던 그 예수가, 그 예수님이 나의 이름을 부르면서 거기에서 또 놀라운 것은, 두 번째 놀라운 것은 내가 너희 집에 오늘 묵겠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삭개오는 즉시 반응합니다. 나무에서 막 내려와가지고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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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게 자기 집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갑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어요. 어? 왜 저 죄인의 집에, 왜 저런 사람 집에 예수님이 가시는 거야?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말도 안 돼. 예수님은 그런 소리 분명히 들으셨지만 신경 쓰지 않으시고 삭개오의 집으로 가게 되셨습니다. 삭개오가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삭개오가 오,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요? 오, 저희 집에 오실 거예요? 진짜요? 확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즉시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삭개오가 빨리 내려와서 예수님을 모시고 갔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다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가서 예수님을 풍성히 대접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겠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있던 중에 삭개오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해요. 우리 이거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얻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삭개오, 너 왜 그랬어? 그러지 마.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삭개오가 갑자기 안 되겠다. 자, 나의 삶을 돌아보니 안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저의 절반, 제 재산의 절반 반을 뚝 잘라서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돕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가 남의 것을 속여서 이렇게 속여서 받은 이 세금 몇 배로? 두 배도 아니고 세 배도 아니고 네 배로 다 갚겠습니다. 얘기한 거야. 예수님은 여기에서 또 반응을 하십니다. 어떻게? 사마리아 여인하고 계속 비교가 되는데요. 예수님은 이 삭개오의 마음을 또한 공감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중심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기에 삭개오는 구원받지 마, 말아야 될 사람이야. 그 사람은 예수님을 몰라도 돼. 아, 저런 사람은 지옥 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어떻게 저런 사람이 인간 같지도 않은 사람이, 우리 티비에서 보면 정말 인간 같지 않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삭개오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삭개오에게 무엇을 말해? 구원을 말해. 구원을. 삭개오의 그 여러 가지 상황들, 그동안 잘못했던 거 모든 거 예수님이 모르실까? 다 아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개오의 그런 고백에 예수님은 구원을 이야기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왜 구원을 말하는지 알아? 나는 이 땅에 온 이유, 나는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사람의 몸을 타고 이 땅에 온 이유는 바로 죄인들 때문이야. 너희들 때문이야. 잃어버린 자들을 찾기 위해서 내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돈이 많다고 잘생겼다고 공부를 잘한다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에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삭개오의, 삭개오의 변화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삭개오의 변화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고요. 그리고 그 계획대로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 내가 너를 찾으러 왔어. 내가 너를 구원하러 왔어. 내가 너를 위해 왔어. 연약하고 힘들고 아프고 상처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손가락질 받는 바로 너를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삭개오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났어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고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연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들을 찾아오신 거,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 거, 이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고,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면 뭐가 있다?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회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어, 갑자기 사람이 달라져. 와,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어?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데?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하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정말로 진심으로 만난다면 우리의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전에 무슨 짓을 했던, 이전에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았던 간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우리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게 돼 있는데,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올바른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야. 삭개오가 예수님, 제가 이래서 잘못했고 저래서 잘못했고 이렇게 잘못했고 저렇게 잘못했고 이렇게 고백을 줄줄줄줄 나열하진 않았어요. 근데 삭개오가 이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기의 잘못을 기억하고 그것을 선포하고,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내가 내 재산의 절반을 잘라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겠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잘못을 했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반복되는 죄, 이런 죄들을 계속 짓고 있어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지. 어렸을 때부터 반복된 죄를 짓고 있고, 지금은 안 지으려고, 죄를 안 지으려고 무단히 무단히 노력하지만 내 생각과 마음으로, 내 행동으로 죄를 짓진 않지만 내 생각과 나도 모르게 그렇게 죄를 짓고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우리가 반드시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할 때 오늘 삭개오처럼 첫 번째 뭐 해야 돼요? 죄를 인정해야 돼. 아, 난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었구나. 근데 그걸 어떻게 인정할 수 있어? 예수님을 만나야 인정이 돼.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뭐 그럴 수도 있지. 나보다 더 나쁜 사람도 많은데 뭐 내 이거 이게 무슨 죄야. 말도 안 돼. 이걸로 죄라면 모든 사람 다 감옥에 갇혀야 돼. 나는 아니야. 난 죄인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기의 죄들이 다 드러나게 된 거야. 자기의 죄가 막 생각나게 된 거야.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할 것은 죄를 인정해야 돼. 하나님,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째가 더 중요해. 죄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고백해야 돼. 내 입술로 하나님, 나 이러이러한 죄를 졌어요. 하나님, 나 친구를 미워했어요. 나 엄마한테 거짓말했어요. 나 학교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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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내 입술로. 아우, 하나님 다 아시겠지. 부끄럽게 또 그걸 고백해야 돼? 고백해야 돼요, 여러분. 나의 죄를 내 입술로 고백해낼 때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인정이야.
내가 죄를 마음으로 아 맞아 나 죄인이야 그리고 입 싹 닦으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인정했으면 그것을 입술로 고백해서 하나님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부터 백까지 하나하나 하나하나 생각나는 대로 다 고백해야 돼. 그때그때 누구를 미워했던 거, 그때그때 누구의 돈을 살짝 가져왔던 거, 그때그때 친구를 때렸던 거, 그때그때 마음으로 죄, 죄를 지었던 거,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판단했던 거, 이 모든 죄를 어떻게 내 입술로 고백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더 중요하지. 뭐야? 그리고 나서 아 이제 난 끝났어. 난 회개 다 했으니 끝! 이것이 아니라 나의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돼. 오늘 삭개오가 이걸 잘한 거야. 예수님, 제가 이제부터 나의 재산의 절반을 뚝 잘라서 어렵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네 배로 갚을 거예요. 이렇게 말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삭개오는 그것을 실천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죄를 고백 인정하고 고백했다면 이제 나의 삶이 절대로 그 죄악 가운데 살지 않도록 어떻게 노력해야 돼. 그래. 근데 사람이라서 사람이라서 힘들어. 쉽진 않아요. 선생님도 경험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렇지만 내가 의지적으로 계속 계속 난 죄를 지으면 안 돼. 죄를 짓지 않을 거야 라고 결단하고 결단하고 결단하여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올바른 회개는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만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맘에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사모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내가 묵상하고 내가 찬양하고 예배할 때 이 올바른 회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니야. 나의 뜻이 아니고 나의 의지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올바른 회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번 주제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이번 주제를 보여주세요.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우리가 그동안은 죄악 가운데, 죄 가운데 살았다면 이제는 내가 예수님을 진짜로 만났어. 그럼 나의 삶이 변화되고 그 삶이 어떻게 세상에 보여줘야 돼. 무엇으로? 빛으로, 소금으로 보여줘야 돼. 근데 나에게 삶에 변화가 없어. 그러면 지금부터 기도해야 돼. 하나님, 제발 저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제발 저 좀 만나주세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엄마에게도 기도 부탁하고 아빠에게도 기도 부탁하고 선생님들에게도 기도 부탁을 해서 우리가 힘써서 기도하면 예수님이 당연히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셔요. 왜? 삭개오도 만나주셨잖아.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던 그 삭개오도 만나주셨는데 우리 친구들 안 만나주시겠어요? 우리 하나님을 꼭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꼭 만나서 우리 삶에 변화가 있는 그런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삶으로 믿음을 보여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자녀들이 멀뚱멀뚱 멍 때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내 마음에 모셔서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고 정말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크크.